홀수로 자르는데 위에를 요 끝에 요 정도를 놔둬야 되기 때문에 끝까지 훅 자르면 안 되고 요쪽에 한 5cm 되려나?
어, 어, 오케이. 예.
0.5 되려나? 요 정도 두고 하나 0.5mm, 둘, 셋, 넷 이렇게 과감히 잘라도 돼요. 거기를 조금 나중에 잡으면 되니까 상관없어요.
간격은 뭐 센치 필요 없다. 아, 예.
네 꼴리는 대로. 근데 너무 짧게 하면 왔다 갔다가 많이 되니까 힘들어.
하면, 많이 되니까.
그래서 좀 큼직큼직하게 잘라요. 그래서 내가 열심히 잘랐는데도 불구하고 세보면 개수가 안 맞을 때가 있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돼버렸잖아.
어,
그럼 짝수가 거의 대부분 짝수가 돼. 그러면 이 중에 돌려보다가 제일 큰 거를 하나 홀수 만들어. 확 잘라버려.
음, 음, 네네.
그럼 여기 좁아도 상관없어, 여기는. 그리고 나면 여기에서 뒤집어서, 예. 뒤집어서 여기에다가 저는 실리콘을 발랐는데 실리콘 바르면 되게 붙이기 힘들어. 그래서 양면 테이프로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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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요.
네.
여기다가 양면 테이프 붙이고 양면 테이프 떼세요. 떼고 나면 이곳에다가 실을 갖고 따레를 트실 거예요. 양면 테이프를 붙였는 요곳에다가 요것만 하고 나면 쉬워져. 여기가 이제 예뻐지기 위해서 요렇게 돌려. 따레를 계속 이렇게 돌려. 동글동글 돌리면 밑에가 어떻게 나와요? 아, 요렇게. 요렇게 나오지.
양면 테이프로 붙여서.
따레를 틀면 요렇게 나오죠. 밑에를 양면 테이프를 떼내고 거기다 붙이면 요게 이렇게 붙어 나와요.
네. 네네네네.
요렇게 붙어 나오면 여기서 이제 다 붙였다고 생각해. 따레 끄고 그러면 여기 남아 있잖아. 여기 끊지 말고 여기다가 다시 양면 테이프를 붙여.
네.
여기다가 바깥에다가.
바깥에. 바깥에다가
그럼 양면 테이프를 밖에다가도 이렇게 차례대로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돌려요.
다 감아.
그래서 다 돌렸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이제 밑둥은 다 끝난 거야. 그러면 어느 시점에서 잡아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가는데, 만약에 저렇게 동그랗게 위로 올리고 싶으면 처음부터 이렇게 손으로 위로 자꾸 하셔도 되고, 힘드시면 계속 자꾸 하다 보면 나중에 헷갈려. 어메, 나 분명 같은데 이럴 수 있어. 만약에 같은 방향이 계속되면 나중에 여기가 옆에는 따레가 없이 그냥 올라가잖아. 그래서 무조건 위아래가 정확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한 번씩 봐봐요. 내가 제대로 꼬고 있는지 봐. 그리고 만약에 들고 있는 게 힘들잖아. 조금 밑에를 조금 늘려서 위로 올라가는 게 좋잖아요. 밑에가 약간 있게. 그때는 바닥에 놓고 하시면 조금 더 편해요. 바닥에 놓고 하나 들고 하나 들고 돌려 계속 이렇게 하나 들고 하나 들고 하나 들고 이렇게 계속 돌리면서 가.
음,
처음에는 이렇게 올라가다 반쯤 올라가시면 이제 들고 조금 전에 보여준 것처럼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가셔요. 그리고 다 끝에 가면 저한테 말씀하세요. 제가 중간중간에 실리콘 꽂아 놓을 테니까. 원래는 얘를 잘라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끼워 넣는데 그러면 나중에 빠지더라고. 그래서 얘를 원래 손잡이를 하는데 이거는 그렇게 할 때는 나중에 뭘로 하시냐면 막끈으로 할 때, 우리가 직끈이라고 흔히 말하는 막끈 이런 색깔 있죠? 그걸로 할 때는 요거 손잡이를 요거 잘라가지고 꽃 손잡이 만드는 것처럼 만드셔도 되는데, 구태여 이렇게 이쁘게 꾸미는데 이렇게 꾸미는데 손잡이 나버리면 여기를 쓸모가 없어져요. 그래서 제가 손잡이를 안 놨거든요. 그러고 나면 맨 마지막에는 끝에는 우리 바느질 해보셨으니까 알잖아. 끝에는 한 번을 이렇게 그냥 묶어주시고 살짝만 끝에 묶어주시고 최대치로 자르시고 얘 끝이 어디예요? 얘를 묶고 최대치를 여기를 잘라서 실리콘으로 살짝 발라주실 거예요. 실리콘으로 여기다가 마지막에 딱 붙여주실 거예요. 붙이고 나면 마무리를 이렇게만 있으면 위에가 하얗게 보인단 말이야, 끝이. 그래서 요 밖에 레이스로 밖에도 하나, 안에도 하나. 저는 안에도 다 했어요. 이렇게 앞에 뒤에 실리콘 중간중간에 여기 흰색에다가 쪽쪽쪽쪽 묻혀놓고 레이스 갖다 붙이시면 돼요.